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3월 7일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편안한 하루를 시작하셨습니까? 저도 역시 하나님의 기쁨 속에 아침부터 이러저러한 생각 속에 은혜를 구하고 또한 소원 속에 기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조금 우스운 일을 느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매일 영상 칼럼을 읽어드리다 보니까 저보고 좀 밝은 옷을 입고 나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옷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밝은 옷을 찾아서 입었는데 이것은 제가 대학교 다닐 때 제가 직접 사서 입고 이제까지 입고 있는 옷이니까 한 40년 가까이 입었던 이와 같은 스웨터 같습니다. 오늘 그래서 입고 이렇게 칼럼을 읽어드리게 되었습니다. 승화. 꽃은 졌으나 그 꽃에 대한 기억을 가지고 더 아름답게 살아감. 삶의 박자는 늘 우리가 원하는 대로 울려주지 않습니다. 엉뚱한 데서 터지기도 하고 또 기다리고 기다려도 전혀 울려주지 않아 일을 망치게도 합니다. 화나도 소용없고 그 누구를 탓해도 소용없고 운명을 원망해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 인생의 한계 앞에 우리는 숙연해질 뿐이며 다만 우리가 해야 할 최선을 찾을 뿐입니다. 우리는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서로를 위로할 뿐이며 스스로를 위로할 뿐이며 조금 나은 처지에 있다면 좀 더 못한 상태의 심정을 더 따뜻한 가슴으로 품어야 할 뿐입니다. 우리 삶의 꽃이 질 수 있습니다. 피지도 못하고 혹은 화려하게 피었다 또는 오래 기억될 정도로 그 화사함이 불같다가도 어느 날 한순간 예정된 대로 혹은 전혀 뜻밖의 슬며시 질 수도 있습니다. 각자 기억의 한계는 다르지만 가슴에 품었던 꽃의 화사함과 깨끗 명료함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 잔상에 남아 어렵거나 바람 불 때 혹은 혼자 있어 삶이 외로울 때 가슴에 피어오르는 불꽃이 되어 우리 삶을 다시 차오르고 피어나게 합니다.
그래서 꽃이 피었다 지는 것은 슬픔만이 아니고 삶의 큰 축복과 자산입니다. 잃은 것에 대한 슬픔만이 아니고 우리는 잃음을 통해 얻음을 이루어야 하고 그 소득을 통해 우리가 살고 있는 더 넓은 세상에 유익과 기쁨을 끼쳐야 합니다. 씨앗이 썩어져 큰 나무와 숲을 이루듯 우리는 슬픔과 눈물을 딛고 더 큰 축복으로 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살다 살다 정말 사는 게 죽는 것보다 더 힘들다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내 모든 꽃의 날들이 바람에 흩날려 저 멀리 날아 굴러가는 것을 볼 때도 있고, 위로받을 수도 없고 위로가 되지도 않는 절대 상실에 빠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 우리는 꽃이 졌어도 그 꽃에 대한 기억을 가지고 더 아름답게 살아가야 합니다. 내 모든 것이 다 날아가고 나는 위로받을 수 없고 위로를 거부해야 할 것 같은 상태라도 우리는 그것을 통해 이룰 무엇을 역사의 필연으로 받아들이고 일어남이 인생의 영화로움입니다. 꽃이 붉은 날을 열흘을 넘기지 못하겠지만 그 붉은 아름다움의 기억이 그 나머지 긴 날의 초라함을 아름다움으로 만들어 행복과 미소를 부여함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살아가다 삶이 어려우시거든 우리 삶에 좋았던 날을 슬픔으로 가슴 아픈 기억 삼지 마시고 그 좋았던 때, 좋았던 관계, 수려한 모습을 생각하며 그것을 힘과 위로 삼아 가파르고 고단한 삶의 언덕을 의젓하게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시고 또 말씀 속에 기쁨 이루시기 바랍니다. 또 매일 스마트폰으로 보내드리는 가정예배 순서지를 통해서 온 가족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또 매일의 말씀의 묵상을 깊이 이루시는 성경 읽기에 마음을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 은혜로우시기를 소원합니다.